우리는요, 늘 살면서 고민합니다. 어떤 길을 걸어갈 것인가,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중요한 순간을 앞에 두고 최선의 길이 어디인지 늘 고심합니다. 입시철이 다가오죠. 우리 자녀들, 우리 학생들 어느 학교를 진학할 것인지 고민을 합니다. 어떤 전공 진로를 선택해야 될지. 학교를 잘 다녔고 졸업하고 나서는 또 어느 회사에 취직할지 또 고민이 됩니다. 한참 직장 생활을 하면서는 이제 결혼 배우자를 누구를 만나서 함께 가정을 이루어야 되나 또 고민을 합니다. 연세가 좀 드셔가면은 이제 노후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될지, 어디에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될지 또 고민하고 또 염려를 합니다. 참 이처럼 인생은 끝도 없는 수없이 많은 선택과 결정을 반복해야 되고 다양한 모습으로 염려와 근심이 가득 차 있는 우리 인생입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또 특별히 돌발적인 변수, 뜻하지 않은 상황들이 있죠. 예기치 못한 질병이나 꼬여버린 관계 문제들이나 캄캄한 재정의 어려움이나 진로의 여러 가지 문제들 앞에서 우리들은 더 큰 근심과 고민을 하게 되죠. 하나님 앞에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우리 가정, 우리 자녀들의 앞길을 어떻게 인도해 주시겠습니까? 오늘 본문 요한복음 십육 장의 배경은요, 아주 무거운 침묵이 흐르는 다락방 안에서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곧 제자들을 떠나 이제 하나님 말씀대로 인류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를 선택하는 십자가 일을 가셔야만 해요. 지난 삼 년간 열심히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의 마음은 걷잡을 수 없는 슬픔과 또 여러 가지 불안함, 깊은 두려움에 쌓여 있어요. 마치 마지막 이별을 고하시는 것 같은 예수님의 심상치 않으시는 말씀, 그리고 뭔가 불안한 일들이 금방 벌어질 것 같은 그런 두려운 분위기 속에서 제자들은 서로 얼굴만 바라보고 있을 뿐입니다. 그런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안심하라 말씀을 하세요. 그들의 앞길을 가장 선하게 인도해 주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의 손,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의 손길이 우리의 삶을 언제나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지난주, 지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넓은 품으로 우리를 안아주셔요. 그리고 다윗의 고백을 들으시고 그의 인생을 새롭게 하신 것처럼 우리의 삶을 다시 시작해 하시고 다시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을 늘 의지하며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 속에 여러 가지 염려, 근심, 걱정 속에 어떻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받을 수 있을지 오늘 깊이 깨닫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신다라는 거예요.
그 인도하심의 주체가 누구인가? 십삼 절 제가 한번 읽죠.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여기서 인도하다라는 말의 원문은요, 우리가 쓰고 있는 내비게이션처럼 그냥 모든 삶의 길들을 오른쪽 왼쪽 그렇게 앞으로 유턴 기계적으로 안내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마치 우리가 전혀 낯설고 먼 그런 타국에 갔을 때 우리의 모든 여정을 인도해주는 아주 능숙하고 친절한 그런 가이드, 나의 손을 꼭 붙잡고 마지막 순간까지 늘 함께 할 수 있는 바로 그런 인도자의 그런 손길을 말합니다. 위험으로부터 나를 지키시고 또 필요한 것을 공급하며 인격적으로 나의 모든 것들을 책임지고 인도해 주시는 바로 그런 손길을 의미해요. 무엇보다도 여기서의 인도하심은 성령님만의 사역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을 가만히 보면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성령님께서 스스로 말하지 않는데요, 들은 것을 말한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성령님께서 결코 독단적으로 당신의 생각대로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뭘 의미하는가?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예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그 안에서 완벽한 소통과 연합 가운데서 우리의 앞길을 이끌어 주시더라라는 거죠. 여러분, 신학자들은 이 삼위일체 개념, 삼위일체 하나님의 신비로운 관계를 페리코레시스라는 아름다운 단어로 설명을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페리코레시스. 한 번 더요. 페리코레시스. 굉장히 좀 어려운 신학적인 용어인데 여러분 꼭 기억하지 않으셔도 돼요. 사실 페리라는 말은 무엇 무엇 둘레를 의미하는 전치사이고, 코레시스는 주위를 돌면서 춤춘다라는 그런 단어입니다. 즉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세 위격이 서로 분리되지 않고 서로의 안에 온전히 거하시는 그런 개념. 그래서 상호 침투, 상호 내주, 서로 간에 협력하는 그런 관계, 역동적인 소통을 하는데, 이것이 마치 뭐 강강수월래를 하는 것처럼 손을 잡고 그렇게 서로 친근함을 가지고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서로 뱅글뱅글 돌면서 서로 간에 침투하고 서로 간에 소통하고 서로 간에 내주하는 바로 그런 개념입니다. 이 삼위일체의 개념은 사실 인간적인 언어로 설명하거나 이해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그런, 그런 개념인데, 성부 하나님께서는 영원전부터 우리를 향한 구원의 계획을 갖고 계세요. 성자 예수님은 그 계획에 따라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죠. 성령 하나님께서는 그 십자가의 의미, 그 놀라운 사랑을 날마다 깨닫게 하고 우리 안에 풍성한 은혜를 느끼게 하시는 거예요. 그 성령님이 성부 하나님의 가장 깊은 뜻을 잘 헤아리시고 그렇게 이해하십니다. 그 성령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성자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 마음을 가장 정확하게 아세요. 그래서 성령님이 성부, 성자, 성령 안에서 삼위일체 되시는 그분 안에서 우리의 삶을 무엇이 가장 최선인지 어디로 이끌어야 될지를 완벽하게 알고 계시고 인도하신다라는 거예요. 이 삼위일체 완벽한 관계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가장 정확하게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마치 우리가 어떤 내비게이션을 가지고 이렇게 나아갈 때 때로는 정말 쓰리디의 모습으로 이렇게 나오기도 하겠죠. 어떤 모습으로 더 정확하게 나오기도 하겠죠. 근데 그뿐만이 아니에요. 오히려 드론을 띄워서 위에서 쫙 항공 촬영을 해요. 오히려 더 높은 인공위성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스캐닝을 하면서 모든 것들을 감찰하고 인도해 주는 것처럼, 우리가 인생의 어떤 모퉁이 앞에서 아니면 사거리 앞에서 방황하고 갈등을 할 때 성령 하나님께서는 가장 완전하게 가장 완벽한 모습으로, 그것도 인격적으로 부드러운 음성으로 우리에게 속삭이시고 인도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성부 하나님의 능력과 그분의 계획을 신뢰하시며 사시기를 바래요. 성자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늘 묵상하며 감사하며 사시기를 바래요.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가장 선하시고 완전하신 그 인도하심을 여러분 일상에서 늘 기대하며 사모하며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럴 때 삼위일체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가장 선하고 완전한 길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라는 거예요. 인도하심의 방법입니다. 첫 번째는 인도하심, 누가 인도하시는가? 두 번째는 인도하심의 방법은 무엇인가? 자, 본문을 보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자, 성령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시냐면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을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 여러분, 오늘날 이 시대를 포스트모던 시대라고 부르죠. 포스트모던 시대에 여러 가지 특징이 있지만 가장 두드러진 특징 중에 하나는 절대 진리를 부정한다라는 거예요. 절대적인 영원한 진리를 부정을 합니다. 너의 진리, 나의 진리, 너의 경험, 나의 경험 다 소중한 거지. 그러면서 모든 개념들을 다 상대화시켜 버립니다. 그리고 개인의 감정이나 그 경험을 오히려 중요하게 생각하고 표준으로 만들어 버려요.
여러분, 이런 시대 속에서 우리 크리스찬들도 때론 방향 감각을 잃고 세속적 가치관 속에서 표류할 때가 있습니다. 이러할 때에 진리의 성령님께서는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셔요. 시대적인 흐름이나 어떤 유행에 따라 변화되는 상대적인 진리가 아니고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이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로 우리들을 이끌어 주시더라라는 거죠. 여러분, 이 진리라는 것은 단순한 사실이나 정보가 아닙니다. 실제 그 본질 자체를 의미하는 거예요. 특별히 요한복음에서의 진리라는 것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말씀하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성령님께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라는 것은 예수님 안으로 더 깊이 인도하신다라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우리를 진리로 깨우치십니다. 우리의 둔해진, 둔감해진 지각을 깨우쳐 주셔요. 진리의 영으로 우리의 어두운 지성을 밝혀 주십니다. 닫힌 마음을 열어 주십니다. 마치 어두운 방에 불을 켜듯이 조명하셔서 우리를 눈을 뜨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나타나셔서 진리의 빛을 비추실 때 놀라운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 성령님의 인도하심은 모든 것들을 환하게 만들어 주셔요. 추상적이거나 모호하지 않습니다. 아주 구체적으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셔요. 여러분, 사도행전에 보면 성령님의 역사 인도하심이 얼마나 많이 소개가 됩니까? 여러 가지 모습으로 성령의 능력을 주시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힘과 기회들을 마련해 주시죠. 특별히 성령 충만했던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 사도들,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특별한 능력을 주셔서 복음 사역에 감당할 수 있는 모든 상황들을 이끌어 주셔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지만 특별히 사도행전 팔 장에 보면 빌립 집사가 사마리아 땅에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스데반 집사의 순교로 인해서 빌립 집사가 사실 상상하지도 못했던 사마리아 땅, 적대시하고 터부시했던 그 땅에 가서 복음을 전했는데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죠. 한참 부흥을 하고 있으면 그곳에서 더 많은 사역을 하고 교회를 개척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갑작스럽게 성령님께서 빌립 집사에게 너 광야로 내려가는 길에 빨리 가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이에요. 근데 빌립 집사는 순종을 하죠. 그곳에 갔을 때 누구를 만납니까? 에디오피아 간다게 여왕의 국고 맡은 내시, 재정부 장관이었던 내시를 만납니다. 예루살렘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드리고 싶었지만 이방인이고 그리고 거세를 당한 고자라는 이유 때문에 들어가지 못했던 그 내시가 허탈한 마음에 덜컹거리는 마차에서 이사야서 오십삼 장 말씀을 그렇게 띄엄띄엄 보고 있었지만 당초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그때 성령님께서 빌립에게 말씀하시죠. 마차에게 가까이 가라. 그리고 그 말씀의 의미들을 빌립 집사가 해석을 해줍니다. 설명을 해줍니다.
그때 이디오피아의 그 내시가 눈이 밝혀지는 거예요. 성령의 조명하심을 통해서 깨달아지는 거예요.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깨닫고 나서 기쁨 가운데 세례를 받고 기쁨과 구원의 은총을 가지고 본국으로 돌아갔다라는 이야기가 나와요. 여러분, 성령 하나님은 이처럼 우리를 가장 올바르게 가장 정확한 타이밍에 정확한 장소로 인도해 주시더라라는 거예요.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셔요. 여러분, 하지만 우리는 살아가면서 진리가 아닌 거짓된 생각이나 육신의 어떤 정욕에 이끌릴 때가 있어요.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틀린 것인지를 분명히 알면서도 내 안에 분명히 정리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나도 모르게 끌려가는 그런 부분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왜죠? 내 안에 죄의 디엔에이가 있어요. 내 안에 아담의 원죄, 죄된 디엔에이가 있어요. 마치 엄청난 자력을 가진 것이 내 안에 새겨져 있어요. 심겨져 있어요. 그래서 어느 쪽으로 가면 거기에 있는 쇠붙이들이 나한테 끌려오고, 어느 쪽으로 가면 나도 모르게 그쪽으로 향하는 그런 나의 죄성이 있어요. 마치 영화에서 어떤 첩보원에게 무슨 이상한 칩을 몸에다가 이식을 시킨 것처럼 차라리 이것을 제거해버리면 좋은데, 차라리 이것을 뽑아버리면 좋은데 그러지를 못하는 거예요. 우리 모두에게 그런 죄된 디엔에이, 죄성이 있어요. 그것이 더 활발하게 활동하지 못하도록 제어를 해야 돼요. 무엇으로? 성령님의 역사로, 성령님의 능력으로. 더 큰 에너지가 그것을 제압할 수 있도록 성령님 앞에 내 모든 것들을 내어드릴 때, 그렇지 않으면 나는 죄된 길로 자꾸만 가겠지만 그것을 능가하는 성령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더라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에게 더 가까이 가게 하시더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삶이 진리 가운데로 예수님 안으로 더 깊이 깊이 들어가면 그곳에서 하는 모든 선택이나 우리의 모든 결정, 행동은요, 안심하셔도 돼요. 왠지 아십니까? 죄로부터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중심부 안에서 내가 A를 택하냐 B를 택하냐 C를 택하냐 다 괜찮습니다. 결국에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될 거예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다 원하시는 결과로 나타나게 되더라라는 거예요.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세요. 예수님에게로 또 진리 가운데로 더 깊이 인도하시는 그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진리 안에 거할 때 우리 안에 참된 자유함이 있어요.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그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여러분, 자유케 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는 자유하셔야 돼요. 무엇으로부터? 우리를 속박하고 있는 모든 죄의 권세로부터 여러분 자유하시기를 바랍니다.
자유하셔야 돼요. 무엇으로부터? 모든 두려움과 염려로부터 여러분 자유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속적인 유혹과 가치관으로부터 자유를 얻고 올바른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 속에 날마다 성령의 조명하심 속에서 우리를 선하게 인도하시고 진리 가운데로 더 깊이 인도하시는 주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늘 경험하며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장래의 일을 알려주셔요. 이것은 인도하심의 결과죠. 첫 번째, 누가 인도하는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되신 성령 하나님이 인도하세요. 두 번째, 인도의 방법은 뭔가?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세요. 예수님에게로 인도하세요. 세 번째, 인도하심의 결과는 뭔가? 장래일을 알려주셔요. 우리 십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아멘. 여러분, 장래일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대요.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이 말을 오해하시면 안 돼요. 무슨 점집에 가서 점을 치는 것처럼, 점쟁이 가서 나의 미래에 대해서 시시콜콜하게 물어보는 것처럼, 어느 대학에 갈 것인가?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누구랑 결혼할 것인가? 여러분, 그런 질문에 답해 주시겠다는 말이 아니에요. 여기서 장래일이라는 것은 훨씬 더 거대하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뜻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이죠. 우리가 무엇이 일어날지, 우리 인생에 무엇이 일어날지를 구체적으로 사건으로 알려주시기보다 그 모든 것이 누구에 의해서 이루어지는가, 누가 그 계획들을 주도하고 있는가를 가르쳐 주셔요. 여러분, 우리의 미래는요, 어떤 우연이나 운명에 맡겨 살아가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완벽하신 계획 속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그런 미래가 우리 안에 펼쳐져 있는 거예요. 자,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큰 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소망의 말씀이에요. 너희 장래에 재앙을 주려는 것이 아니다. 슬픔을 주려는 것이 아니다. 비극을 주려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너희 인생에 희망을 주고 장래에 평안을 주려 하는 것이 나의 생각이고 나의 의도요 계획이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내가 주관하고 있다. 내가 다 계획하고 있다. 내가 앞서서 모든 것들을 설계하고 있다. 내가 컨트롤하고 있다. 바로 내 손 안에 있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떠나 보내야 했던 제자들에게 가장 필요했던 것이 소망이죠. 제자들 뿐이겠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늘 우리의 삶 속에 미래에 대한 소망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소망이 있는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여러분 어떤 소망을 가슴 속에 품고 사십니까? 어제 장례식이 있었어요. 천국 환송 예배를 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어머니를 떠나보내는 우리 집사님, 그 유족들, 가족들의 그 슬프고 정말 상심이 큰 마음들, 여러분 누가 그 마음을 위로하겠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평생 신실하게 믿음 생활하셨던 그 어머님 권사님께서 구십삼 년의 인생을 일기로 이제는 새하늘과 새 땅에 편하게 안식하고 계심을 확신하고 있는 그런 시간이었어요. 여러분, 그 순간순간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장래에 대한 소망을 약속하세요. 우리의 시선은 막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지각은 닫혀 있어요. 한치 앞을 알지 못합니다. 시간의 제약과 공간의 제약 속에서 우리는 그 다음 스텝을, 그 다음 장을, 그 다음 커튼의 바깥 이야기를 우리는 알지를 못해요. 하지만 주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삶에 닫혀져 있는 한계를 넘어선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한 소망을 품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죽음을 앞에 두고 두려워합니다. 유족들이 두려워합니다. 슬퍼합니다. 왜죠? 어디를 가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곧 죽게 될 텐데 어디를 가는지를 모르니까 두려워하고 슬퍼하는 거예요. 그리고 답답해하고 아쉬워하는 거예요. 뭔가 정리를 제대로 못하고 이렇게 떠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작별하는 게 아닌 것 같은데라는 아쉬움이 있는 거예요. 하지만 부활이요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분명하게 믿고 살아가는 성도들에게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장래의 모습은요, 가장 완벽하고 가장 아름답고 가장 순결하고 가장 평안한 곳의 여정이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 영원한 집, 새하늘과 새 땅, 그곳에는 눈물도 없고 곡하는 것이나 아픔이나 통증이나 그 모든 사망이 없는 완벽하게 마련된 그 소망의 장소, 죽음이라는 가장 두렵고 절망적인 그 순간에조차도 우리의 영적인 시선을 그 현실 너머로 바라볼 수 있게 만드는 영원한 소망, 장래의 소망에 대한 영광들. 우리가 즐겨 부르는 찬송가 이백십이 장이 있어요. 겸손히 주를 섬길 때. 여러분, 이 찬양의 마지막 사 절의 가사입니다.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가사의 의미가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찬양 한번 불러볼까요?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이죠. 아멘이에요. 이 찬양의 가사처럼 장래의 영광이 우리의 소망되게 해주십시오. 그 장래의 찬란한 영광이 우리의 소망이 되게 하시고 이 땅을 살아가면서 주님과 늘 동행하며 참된 평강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히틀러 암살 계획에 가담했다는 혐의로 투옥되어 순교한 독일의 유명한 신학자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님. 그분은 절망적인 감옥 안에서도 미래에 대한 깊은 묵상을 하며 지인들에게 이런 편지 일부를 남겼어요. 나는 미래에 대한 최선의 것이 하나님 손에 있음을 믿기에 나의 미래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나의 미래의 최선의 것을 하나님께서 쥐고 계시기에, 하나님 손에 달려있기에 나는 미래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가 처한 현실은 차가운 감방의 벽과 닥쳐올 죽음이에요. 그의 눈에 닥친 그런 미래는 어둡고 암울했어요. 하지만 성령 하나님께서 그의 영적인 눈을 열어주셔서 장래의 영광이 그의 소망이 되게 하셨어요. 그 장래일을 보게 하셨어요. 죽음 앞에서도 이것이 끝이 아니라, 이것이 두려울 일이 아니라 그 죽음을 넘어서는 장래의 찬란한 영광이 있다라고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장래에 대한 일입니다. 늘 경제적인 위기와 전쟁과 기후와 질병과 실패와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불확실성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만, 그래서 늘 미래에 대한 염려와 불안함 속에서 우리들은 살아가고 있지만, 성령 하나님께서는 이 불안과 두려움의 한복판에 살아가는 우리들을 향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의 미래는 나의 손에 달려있다 말씀하세요. 너의 모든 고난을, 너의 모든 염려와 근심, 걱정을 내가 다루고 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으로 나타나게 될 것이다. 마침내 너를 위해 예비된 영원한 천국, 영원한 안식으로 우리들은 다 들어가게 될 것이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을 가슴속에 품고 살아갈 때 이것이 막연한 희망 고문이 아니라, 막연한 낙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시 보장하신 확실한 소망임을 우리들은 가슴에 품고 살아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기에 앞서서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 돼요. 우리의 인생은 능동태인가 수동태인가?
여러분, 나의 인생을 내가 주도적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어떤 힘에 의해서 인도함을 받고 살아가십니까? 여러분, 우리 중에 어느 누구가 내 인생은 백 퍼센트 내가 주도해서 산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태어나는 순간서부터 우리는 수동적이에요. 누군가에게 의지합니다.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린 유년기, 소년기, 청소년기, 장년에 들어서서 우리에게 힘과 능력이 있다고 하더라도, 건강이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철저하게 수동적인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누군가의 도움을 의지할 수밖에 없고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아야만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 성령님께서 깨우쳐 주셔요. 너의 인생이 절대로 너의 주관적으로 주도적으로 그렇게 진행된다고 착각하지 마라. 단 한순간도, 단 일 분 일 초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하고 무력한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 하나님은 우리를 로봇처럼 살기를 원치 않으셔요. 그렇게 만들지도 않으셨어요. 우리의 의지와 선택을 존중하셔요. 이것이 기독교 신앙의 역설이죠. 신비죠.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책임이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그런 신비로운 그런 조화죠. 우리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철저하게 순종할 때, 하나님의 주권을 철저하게 신뢰할 때, 내 고집과 혈기와 욕심을 다 내려놓을 때 오히려 그 안에서 우리는 자유를 누리게 돼요. 우리는 오히려 우리는 더 주도적으로, 창의적으로, 창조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인생이 되더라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여러 가지 근심, 걱정, 염려가 있습니까? 어떤 중요한 갈림길에서 고민하고 계십니까? 기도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잘 기억하십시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인도해 주실 거예요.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고 예수님에게 더 깊이 인도해 주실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장래에 나타날 찬란한 영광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그 소망을 따라 살아가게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실 겁니다. 우리의 장래는 정해져 있어요. 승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합력하여 그분이 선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새하늘과 새 땅으로 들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귀한 손길을 느끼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언젠가 그 하늘나라 저 천국에 들어가서 주님께 우리는 고백하면 되는 거예요. 주님의 인도하심은 위대했고 가장 완벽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예배합니다. 여러분 평생에 그런 아름다운 고백을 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두렵고 떨리는 마음속에서 어찌할 바 모르는 형제자매들의 마음을 주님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감싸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두 팔 벌려 서로 춤을 추며 즐거워하며 사랑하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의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 관심을 갖고 계시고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진리 가운데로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해 주십니다. 주님, 우리의 장래일을 가르쳐 주신다고 말씀해 주셨죠. 장래의 영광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영광이 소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하나님 주시는 하늘의 평강 속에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잘 될 겁니다. 합력하여 주님께 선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능하신 손길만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승리하는 한 주간의 삶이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